코로나 닭발볶음. 아, 와, 맛있겠다. 자시랑 예, 군산 건강해졌습니다. 어떻게 찍어야 돼? 코로나 <laughs> 코로나 격리가 끝나고 이게 살이 아주 많이 찌진 않았는데 다이어트 하기 전으로 돌아갔어요. 거의 한 팔십일, 이 킬로그램 막 나오는데 아, 안 되겠어. 봄이기도 하고 밖에 나가서 사진도 찍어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일주일만 일 일 일 식 못했던 내가 <laughs> 내가 하다가 말았던 일 일 일 식 전보다는 조금 유하게 그러면서 운동도 병행하는 뭐, 아, 다시 다시 돌아가야지. 열심히 먹었으니까 다시 다시 운동하고. 그리고 지금 보니까 혈색이 좋아지긴 했네. 저 진짜 아팠거든요. 근데 지금도 롱코로나인가 봐요. 약간 롱코로나라고 하죠. 그 후유증 계속 가래나 장기침은 좀 나오고 있어요. 하여튼 건강을 찾아야겠습니다. 건강을 찾아야겠어. 하여튼 운동도 집에서 홈트, 홈트를 주로 하거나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사월 이일인데 아직 군산은 벚꽃이 안 폈어. 피기 전에 빨리 살을 빼겠습니다. 저번 오 일 동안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었던 양배추 계란 김치볶음, 이게 제일 맛있어 나는. 음, 닭가슴살도 하나 넣어가지고 든든합니다. 조그만한 무뼈 닭발이 있어서 얘랑 두부랑 부추랑 볶아 먹을게요. 마늘 후레이크까지 뿌리면 완성. 음, 맛있는 냄새. 닭발볶음. 닭발 싫어하는 사람은 싫어할 것 같은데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할 것 같아. 음, 음. 아, 오늘은 컬리플라워 카레 볶음 완성. 어. 음, 카레향 너무 좋음. 마늘 후레이크랑 살짝 섞어가지고. 음, 진짜 카레랑 똑같아요, 맛. 밥 대신에 컬리플라워랑 계란 조금 풀어도 똑같은 것 같아요. 오늘은 이 샐러드랑 미나리 고기 볶음 그냥 두 개 섞어서 먹어버리려고. 다 만들긴 했는데 고기인 줄 알고 샀는데 콩고기였어요. 하여튼 뭐. 아, 아, 오늘도 클리어. 아휴. 오늘은 샌드위치 그냥 이거 두 개 먹, 너무 먹고 싶었어. 샌드위치에다가 계란 조금 올려서 먹을게요. 쓱. 짠. 와우. 와, 맛있겠다. <laughs> Pulled pork 샌드위치. 음.
오늘은 미나리랑 돼지고기랑 카레를 두부를 넣어서 볶아 먹을게요. 잣이랑 뿌려가지고 마무리했습니다. 역대급으로 많은 양, 저의 욕심이 가득 담긴 카레입니다. 넘칠 것 같아. 음, 미나리. 미나리 향이 다 사라졌어. 비하인드. 너무 뜨거워. 이렇게 들고 있는 것도 일이요. 뭔가 카레죽을 먹는 느낌이야.
Never to touch it again. I don't even care. We can be closer.
오늘도 끝! 제가 보여줄 수 있는 건 등밖에 없어. 식관.
샐러리 좋아하지? 이게 샐러리 맞나?
예. 학식. 오늘은 마지막 날 식단으로 군산대학교 학식을 먹으러 왔어요. 학식. 메뉴는 떡만둣국, 그리고 닭갈비, 그리고 돈가스, 그리고 치커리. <laughs> 나 치커리 여기서 잘한 줄 알았어. 어, 여기가 조명이 좋네.
이거 괜찮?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네.
돈가스. 음, 우리가 아는 그 돈가스 맛. 나 졸업하고 처음 와봐. 안녕.
서비스로 플랭크 삼십 초만 이 효과를 볼 수 있는 운동을
마지막 날. 오늘도 성공. 위. 아, 힘들어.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는 다시 건강해졌습니다. 오늘이 사월 구일. 오늘이 사월 구일 토요일인데 일주일 일일 일식 하고 그 팔 일째 되는 날이죠. 제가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laughs> 진짜 폭식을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사실은 아프니까 아프니까 먹어야 된다는 생각에 어차피 약도 먹어야 되고 약이 독하잖아. 그래서 병도 나아야 되고 해서 막 먹었어요. 좀 양질의 음식을 많이 먹었어야 되는데, 아, 조금 그렇게 먹었는데 그렇게 많이 찌진 않았었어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아프니까 <laughs> 그렇게 아프니까 막 찌진 않더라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빼겠다고 일 일 일식 다이어트 하면서 전처럼 올인원 다이어트를 하려고 했어요. 뭐 두부랑 계란식으로만 먹고 운동도 러닝도 하고 뭐 에이피도 하고 막 이러려고 했는데, 제가 일부러 저번처럼 어, 갑자기 되게 무서운 거예요. 아, 또 면역력 떨어지는 건 아니겠지? 막 이런 생각에 조금 완화했어요. 그냥 먹던 식단은 뭐 두부나 계란식을 먹어도 되긴 하는데 일 일 일식은 무조건 지키되 그냥 일반식도 좀 섞어가면서 먹어야겠다. 그냥 그렇게 해서 좀 먹고, 운동 같은 경우도 집에서 주구장창 에이핏만 했어요. 에이핏에서 이거 있잖아요. 그 오백 랩스 이거 프로그램이랑 코리아 타바타 이 두 개만 계속 했어. 정말 힘들었는데 하다 보니까 또 쉽더라. 나 처음에는 이 프로그램들 할 때 되게 뭔가 진짜 토할 것 같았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할만하더라고. 운동 같은 경우는 확실히 러닝도 진짜 좋은데 에이핏이 정말 좋은 것 같아. 제가 진짜 지금 요즘에 에이핏에 빠져가지고 살고 있긴 한데 일단은 제약이 없어요. 뭔가 이렇게 혼자 살면은 빨래하기 귀찮잖아. <laughs> 솔직히 운동할 때는 제가 다 벗고 그래가지고 이 프로그램도 있잖아요. 이 띄워져 있는 이 두 개 프로그램은 정말 강추. 얘네만 일주일 해도 살 빠지는 것 같아. 물론 식단 조절을 해야 되지만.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코로나 때 찐 살 그대로 다 뺐습니다. 일주일 만에. 진짜 미치겠어. 일주일 빼고 일주일 찌고 일주일 빼고 일주일 찌고 지금 이거를 몇 번을 반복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신기한 거는 그 이상은 안 찌더라. 나는 이제 코로나 때 진짜 막 열심히 먹어가지고 이제 그 팔십일, 팔십이 선이 있어요. 저는 그 선을 넘을 줄 알았는데 거기는 안 넘어. 저는 그래도 유지를 열심히 했더니 그 이상은 안 찌더라고요. 운동하면 다시 돌아오고. 근데 반대로 팔십일, 팔십이 선이 있다면 저는 칠십칠, 칠십팔 선도 있어요. 그 이하로는 또 진짜 안 내려가더라. 지금 이 오늘 이 상태에서 한 이 주간 운동을 해야 이게 빠질 것 같아요. 이번에도 제가 쇼츠로 제가 식단한 거 만든 거는 제가 영상을, 하여튼 제 쇼츠를 보라니까요. 제 쇼츠에 맛있는 거 많다니까요. 근데 그것만 먹어야 돼. 일일 일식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일단은 최근에 가장 와닿은 건 뭐냐면은 첫 번째는 무조건 일단 돈을 아낄 수 있, 불필요한 지출이 확 줄어요. 물론 그 한 끼를 먹기 위해서 막 돈을 쓰기도 하지만 안 만나게 되니까 돈도 덜 쓰게 되고, 그리고 만약에 만난다 하더라도 뭐 밥을 먹거나 그런 거를 안 하니까 확실히 돈을 아끼게 돼요. 두 번째는 딱 봐도 얼굴이 되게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주변 사람들도 다 그래. 다이어트 할 때만 꼭 뭔가 얼굴이 좀 좋아 보인다, 괜찮아 보인다 그렇다는데, 저도 처음에는 잘 못 느꼈는데 확실히 영상을 보니까 그렇게 생겼더라고. 덜 먹다 보니까 물도 계속 많이 먹게 되고, 물 많이 먹으면 피부 좋아진다니까. 근데 봐봐요, 지금 되게 반딱반딱 거리잖아. 얘는 진리인 것 같아. 항상 그랬어. 항상 증명했다. 진짜. 일일 일식 하면서 단점은 또 바로 생각나는 거 있어.
단점은 화장실. 제가 오늘 아침에 화장실 갔는데 무려 삼 일 만에, 물론 앞은 계속 보지만 뒤가 안, <laughs> 뒤를 안 가. 그래가지고 되게 뭔가 약간 변비 비슷하게 온다? 물을 많이 먹어도 그게 약간 한계가 있긴 있더라고. 아, 또 불편했던 거는 일 일 일식이다 보니까 시간, 먹는 시간을 굉장히 중요하게 잘 정해야 됐어요. 예를 들자면 하루 종일 참아야 되니까 저는 무조건 이제 시간대를 이제 두 시에서 네 시쯤에 먹었거든요. 그때가 진짜 좋은 것 같아. 아침은 좀 참을 수 있어. 점심도 살짝 참고 그냥 먹어. 그러면은 두 시에서 네 시 사이에 먹으면은 네 시부터 저녁까지 좀 참을만한데, 예를 들어서 오전에 내가 너무 일찍 일어나서 먹어버렸어. <laughs> 그러면은 아이고 저녁까지 시간이 너무 긴 거야. 그래가지고 그런 점은 좀 불편했다. 그냥 대부분은 그래서 오후에 먹었어. 일단 이런 일 일 일식 간헐적 단식할 때는 무조건 시간대를 무조건 정해놓고 먹는 게 중요하다. 제가 봤을 때 최근에 한 다이어트 중에 제일 간단하고 제일 단순하고 제일 스트레스 없는 다이어트가 아닐까? 먹는 거 딱히 제약 없고 그래도 한 끼라도 먹고 그러니까. 그러면은 안녕. 어떻게 찍어야 잘 나올까?